미쳤어! 제정신이 아니야!
내가 아무 생각 없이 그랬겠어?
시리는 내게도 소중하네. 자네도 잘 알잖아. 허나 우로보로스의 가면은 위험해. 그걸 썼다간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아나? 어떤
어?
싸우는 소리가 섬 반대편까지 들리겠어.
하! 다들 들으라지. 벤거버그의 예니퍼가 좀도둑이라고 말이다.
시끄러워, 드루이드. 훔친 게 아니고 잠시 빌린 거니까. 다 쓰면 온전하게 돌려놓을 생각이었어.
하! 그거 참 고맙구만. 근데 어쩌나, 그 가면은 한 번밖에 못 쓰는 물건이네. 아무 쓸모가 없다고. 게다가 그게 이 섬채로 우릴 묻어버릴지도 모른단 말이다.
묻어버린다고 무슨 소리지?
말해주지 않던가? 역시 그럴 줄 알았어. 신화에 따르면 질투심 많은 바다가 우로보로스의 연인을 삼켜버리자 연인을 다시는 볼 수 없다는 생각을 견디지 못했고 그 가면을 만들었다네. 그 가면으로 그는 과거를 들여다볼 수 있었지. 하지만 가면을 오직 한 번만 쓸 수 있었기에 그는 기다렸다네. 그리움이 더는 견딜 수 없을 정도로 커질 때까지 말일세. 가면에 대해 알게 된 바다는 물론 가만히 있지 않았지. 누구든지 그 가면을 사용한 자는 바다의 분노를 맛보게 될 거라 했다네. 복수심에 빠진 바다가 모든 대지와 산자를 쓸어버릴 걸세.
그럼 가면을 쓴 적이 없는 건가?
그래, 하지만
그럼 어떻게 쓰는지 뭘 하는지도 모른단 건가?
알아. 신화에 다 쓰여있네.
자네는 신화를 믿나?
무지한 자들은 신화의 중요성을 모르네. 근데 지금 신화 얘기가 왜 나오는 건가? 도둑질이 문제인데.
도둑질일지 몰라도 시리의 목숨이 달린 일이기도 해.
나도 그 아이를 몹시 걱정하고 있어. 그래서 다른 방법을 제안했는데 예니퍼가 듣질 않았네. 다른 방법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고 말이야. 바로 결과를 보고 싶어서. 하여튼 성질머리하고는.
그렇긴 하지. 그래도 이번만큼은 이유가 있었어.
무슨 결과를 초래할지도.
뭐? 방금 뭐지? 안 돼. 예니퍼가 가면을 쓴 거야. 빨리 따라오게.
준비됐어? 가면을 써.
잘 싸우네.
적을 강력한 마법으로 밀어내고 포털을 통해 도망쳤어.
마법사인가?
아무래도 시리의 동료와 시리에게 부상을 입힌 자야.
어떻게 알지?
글쎄, 근거에 따른 추측일 뿐이지. 둘 다 이전의 환상에 나타났잖아.
강력한 동료가 생겼군. 마법 공격을 당한 자에게 단서가 있을지 몰라.
날이 개는데?
에르미온이 폭풍을 잠재우고 있어.
그렇다면 와서 또 떽떽거리겠네.
이제 만족하는가? 너희가 무슨 일을 저질렀는지 봐. 시리를 찾는데 도움만 된다면 니들은 사람 목숨이라도 제물로 바치겠다는 건가?
진정하게 폭풍은 잠잠해졌어. 자네가 사태를 잘 수습했잖아.
이게 나중에 어떤 결과를 초래할지 누가 아나?
그만 좀 해. 가면 줄 테니까.
이젠 쓸모없어. 끼케야 재떨이로나 쓰겠지 뭐. 그래도 뭔가 알아낸 거라도 있겠지.
어.
너 말고 게롤트한테 한 거야. 넌 나중에 보자. 그래서
뭔가 흥미로운 걸 찾은 것 같아. 한 가지만 더 조사하겠네.
그래서 그는 저쪽으로 날아갔어.
나무 아래에 뭔가 있어. 이것 좀.
알았어.
갑옷이 깨끗해. 피도 긁힌 자국도 없어. 시리의 친구는 뭐라고 했지?
증발됐다고 했지.
아주 정교한 갑옷이야. 만듦새가 낯설군. 어디서 만든 물건인지 모르겠는데.
그야 와일드 헌트 기수의 갑옷이니까.
뭐? 그게 사실이군. 와일드 헌트, 설마 했는데. 힌다스피알에도 왔다지. 대체 뭘 원하는 건가?
시리를 찾고 있어.
대체 왜?
긴 이야기야. 고대 혈통에 시리의 능력까지 관련돼서.
그 아이가 모친의 능력을 이어받았나?
모친의 능력을 훨씬 뛰어넘었지. 지금은 와일드 헌트가 힌다스피알에 왜 나타난 건지부터 알아봐야 돼.
글쎄, 아드스켈리그의 마법 폭발이 일어나고 2주는 좋게 지났을 때였네. 해질녘 눈보라 속에 악령이 로포텐을 침공했지. 그 해에 벌어진 가장 이상한 사건이었네. 주민들이 말하길 악령들이 집안으로 들이닥쳐 반항하는 자들을 모조리 죽이고 악마같이 웃으며 내륙으로 향했다네.
살아남은 자는
여자 10명 정도의 늙은이 하나.
힌다스피알로 가봐야겠어.
로포텐 근처의 해안가에서 기다릴게.
그냥 지금 당장 같이 가도 되잖아.
넌 포털이라면 질색하잖아.
포션을 마시는 것도 싫어해. 마셔야 하니까 마시는 거지.
필요 없을 때도 잘만 마시던데 뭐. 아무튼 알았어, 가자. 옆에 가까이 붙어.
행운을 비네. 뭔가 새로 알아내면 내게도 알려주고.
마지막으로 힌다스피알에 왔던 게 벌써 몇 년 전이네. 로포텐은 이쪽이었던 거로 기억해. 부서진 집의 새 무덤이라. 제대로 왔나 보네.
사람들이 모여있군. 지금 좀 그렇겠는데.
와일드 헌트를 언급하는 건 언제든 안 좋아.
의식을 치르고 있어. 기다려야겠군.
아니, 못 기다려. 저기 사제님들, 방해해서 죄송하지만 잠시 얘기 좀 나눌 수 있을까요?
지금 죽은 자들을 기리고 있는 거 안 보이나?
전 아직 살아있는 사람을 찾고 있어요. 부탁합니다. 급해요.
말해보게.
젊은 여자를 찾고 있어. 이름은 시리고 잿빛 머리에 녹색 눈을.
미안하네만 여기 없어.
이미 묻힌 게 아니라면 그런 이름의 아이는 기억나지 않네. 죽은 자가 워낙 많으니 잊었을 수도 있겠지.
그 시리가 흉터가 있나요? 여기 뺨에요?
맞아요. 어떻게 된지 아나요?
몰라요. 일이 있기 직전에 잠깐 스치듯 봐서 마구간에 있었어요. 비겁자와 함께요.
그 천벌받아 마땅할 놈.
그 비겁자란 자 이름이 있소.
있었네. 장로님들께서 족보에서 파버리기 전까지는.
그건 존재를 지워버리는 것과 같네. 만지거나 대화를 나누는 것이 금지되거든. 그 이름을 부르는 것조차도.
어쩌다 그런 벌을 받았죠?
혼자 와일드 헌트한테서 도망쳤어요.
그자와 얘기해야겠소. 이곳의 관습을 어기는 거라도.
늦었네. 그는 정원으로 떠났어. 모크바그와 싸우기 위해서.
신성한 정원이 어딘가?
여기서 북쪽으로 멀지 않은 곳이야. 한때 약초를 재배했지.
지금은요?
지금은 여신께서 심으신 나무가 있는 곳까지만 다닌다네. 그 앞에 공물을 바치고 기도를 올리지.
그 너머까지 내려간 자들은 영원히 정원에 남았지.
모크바그? 그게 뭔가?
누구냐고 해야지.
스켈리게에 살았던 이 중 가장 사악한 사람이네. 조금도 신성하지 않아. 닐프가드한테 돈을 받고 자기 부족을 공격해 아이와 임신한 여성들을 죽였네.
아, 알겠군.
오직 하나, 신들의 분노만은 두려워했다 하네. 모크바그는 그것마저 두렵지 않다 증명하려 힌다스피알로 배를 몰아 여신의 정원을 뒤엎으려 했네. 벌써 10년 전 일이야.
울베 대여사제님이 앞을 가로막자 그자는 그분의 가슴에 검을 찔러넣고 진흙탕으로 던져버렸네. 울베님은 죽어가며 그를 저주했지. 그래서 그자가 짐승으로 변한 걸세.
저주, 괴물. 너한테 일이 생긴 것 같은데?
일하러 온 거 아니야.
그래. 근데 모크바그가 그런 걸 가려가면서 날뛸 것 같진 않은데?
놈이 제 발로 내 앞에 나타나면 처리하지. 하지만 그때뿐이야. 도와줘서 고맙소.
자네는 정원에 들어가려는 생각인 게지? 외부인이 신성한 땅에 출입하는 건 좋아하지 않지만 그리하게.
관습에 따르면 순례자는 나무 앞에서 자신의 피를 바쳐야 하네. 비겁자도 그리했을 걸세. 프레야님에 대한 존경심마저 부족하지 않다면 말이지.
걱정하지 마세요. 우린 존경받아 마땅한 신들께 늘 존경을 표하니까.
여신 앞에 무릎 꿇고 존경합시다.
당신 같은 부류는 멀리서도 티나.
단서가 이미 죽었을까 걱정인데.
비겁자가 죽었어도 상관없어. 게롤트, 이리 돌아와.
왜?
때가 되면 알게 될 거야.
가끔은 좀 더 친절할 수도 있잖아.
그렇지. 하지만 그랬으면 네가 나랑 사랑에 빠지지 않았겠지? 세상에. 모크바그인가 봐.
한 입만, 한 조각만, 한 조각, 부스러기라도 음식을. 이런 씨발, 또야, 또 일한다고.
어디서부터 시작할까?
우선 여사제가 말한 나무로 가보자.
여신을 위해 네 피를 흘릴 생각인가?
아니, 하지만 비겁자는 그리했으니 냄새를 맡을 수 있겠지. 비겁자는 이곳에 있었어. 눌린 자국이야. 한쪽 무릎을 꿇고 홍물을 바치려 자신의 몸을 베었지. 핏자국이야. 보여?
내가 너무 아름다워 인간 같지 않아도 초인적인 감각은 없거든. 너랑은 달라.
그러니까 넌 여기서 기다려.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말고 덤불과 진흙 속에서 아마
방해만 된다.
좀 좋게 표현하려고 했는데 맞아, 그게 내 생각이었어.
좋아, 네 말대로 하자. 필요하다면 여기서 주문을 시전하면 되겠지.
반대할 줄 알았는데.
내가 왜? 나도 엄청나게 협조적일 때가 있거든.
옌, 내 눈 보고 말해봐. 무슨 꿍꿍이야?
많지. 테메리아의 왕관을 차지한다거나 너 몰래 케어모엔을 팔아치우는 거? 빨리 가기나 해.
발자국이 많아. 새 것도 있군. 둥지는 근처야. 건널 수 없겠군. 수문을 열 수 있다면 아래로 가야겠어. 작동 방식은 평범해. 하나로 수문을 선택하고 다른 거로 작동하면 돼. 모크바그가 부쉈어. 문 뒤에 있는 뭔가의 냄새를 맡았나 보군. 프레야의 먹기는커녕 손도 안 댔어. 모크바그는 희생자를 먹지 않는군. 이상한데.
다시 자랐어. 나 항상 다시 자라지.
이거 부러운걸.
내 이야기를 듣고 싶은가?
어쩔 수 없지. 말해봐.
전사들이 왔어. 놈들은 날 못 죽인다는 걸 아니까 함정을 깔았어. 날 사슬로 묶고 여기에 가뒀어. 내가 어떻게 한 줄 알아? 내 다리를 물어뜯어서 풀려났어. 물어뜯을 때마다 고통에 겨워 울부짖었지. 피를 토했어.
자기 다리를 물어뜯다니 생각도 못했군.
넌 이해 못해. 이건 달라. 입안이 불타올랐지. 불을 삼킨 것처럼, 몸속에 찢어진 것처럼 말이야. 죽을 것 같았지만 난 해냈어. 그리고 내가 어떻게 했는지 알아? 놈들을 조각내서 작은 부스러기로 만들었지. 그 개 같은 영웅 새끼들을 말이야.
동정을 바라는 건가?
아니, 네가 이해해줬으면 해. 넌 날 죽일 수도 멈출 수도 없어. 족쇄 따위 부술 테니까. 저주를 풀어주지 않으면 돌아와서 널 죽일 거야. 다시.
쓰레기 자식아, 이제 어쩔래? 이제 얘기 좀 할까?
이게 다 저주 때문이야. 내가 쓰러질 때까지 물고 할퀴고 난도질하게 하지. 피를 다 쏟아내기 전에 아직 시간이 있어. 난 다시 돌아온다. 잘 들어.
저주를 풀어줘. 그러면 내가 보답해 줄 테니.
늑대 인간의 삶은 별로인가 보지.
그래. 제일 싫은 건 내가 매여 있는 이 정원이 아니야. 바로 배고픔이지. 내가 먹는 건 뭐든 죄로 변해. 나는 먹을 수도 마실 수도 없어. 하지만 살아서 이곳을 배회하지. 배고픔은 정말 끔찍해. 게다가 내 살을 물어뜯으면 아주 적은 양도 내 목구멍을 태우지. 벌벌 끓는 타르처럼.
끝없는 굶주림이라 흔한 저주지. 시체가 왜 전부 그대로 있었는지 알 것 같군.
도와줘. 아니면 돌아와서 널 조각내고 팔다리 찢어줄 거야.
그럴 생각 없어.
멍청하게. 그래, 나를 몇 번쯤 죽일 수는 있겠지. 하지만 마지막에는 내가 이길 거다. 저주를 풀어주는 게 좋을걸.
어디 쉽게 해결할 수 있는지 보자고. 모크바그, 내 의지로 너한테 이걸 주지. 자, 먹어.
죄로 변하지 않을까.
해봐야 하는 거지. 자, 아빠가 먹여줄게.
씨발, 또 이거야.
안녕히.
또 만나지.
젠장, 죽었군. 꽤 오래됐어. 옌, 찾았어.
어때?
아, 썩은 마귀보다 상태가 안 좋은데.
젠장. 좋아. 최대한 잘 수습해서 여기로 끌어올려.
뭔가 계획이 있는 거야?
아니, 그냥 썩은 시체를 구경하고 싶네. 일단 올라와서 얘기하자. 알았지?
옌답네. 정말 매력적이야. 가자. 누가 널 보고 싶단다.
부패가 시작됐지만 성대는 멀쩡해. 아직 뭔가 알아낼 수 있을지도 몰라.
말할 상태 같진 않은데.
누구든 말하게 할 수 있어. 시체라 해도. 방법만 알고 있다면.
강령술은 엄격하게 금지된 거 아니야?
혼전 성관계도 마찬가지지. 그런 우매한 규칙 따위 알 바 아냐.
주문에 무슨 재료가 필요해?
갓난아기의 피랑 처녀의 혓바닥, 도롱뇽 눈알이 필요해.
빈정대지 말고 제대로 말해줄래?
아무것도 필요 없어. 난 마을 약초사가 아니라 소서리스라고. 다만 엄청난 양의 에너지가 필요해. 다행히 여긴 마법의 힘이 모여있는 곳이고.
성스러운 곳이기도 하지. 정원의 힘을 강령술에 썼다는 걸 사제들이 알면 분명 분노할 텐데.
그러니까 여사제들이 알아차리기 전에 빨리 끝내버려야 되는 거지.
아마 사이가 크게 틀어질 거야.
모두가 날 좋아할 필요는 없어. 내게 소중한 사람들이 중요하지. 예를 들어 너라든가. 이제 시작해도 되지?
그래.
셀레인, 셀레인, 데프레. 셀레인, 셀레인, 다베다.
로포텐의 비겁자인가?
아니야, 난 이름이 스카이. 난 스카이.
제리를 찾고 있어. 잿빛머리에 녹색 눈 본 적 있나?
그 애는 사람들이 날 저주한 이유야.
그딴 건 관심 없어. 그 애는 어떻게 됐지? 여기서 뭘 하고 있었어? 말해!
싫어.
말해! 말해!
바다, 그 애는 또 떨어져서 거의 익사할 뻔했지.